자, 다시 이제 테이핑에 들어갈 건데요. 테이핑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예, 오른손에 가위, 왼손에 이제 테이프를 잡는데요. 테이프를 잡을 때에는 이 검지가 항상 위에 나와서 얘를 다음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잡아주는 역할, 이 역할을 해주시는 게 원장님들이 작업하시는데 되게 수월하다고 보시면 돼요. 일 차는, 예, 일 차 테이핑은 우리가 이 테이프에 의해서 비닐의 유동을 잡아주기 위해서 ear to ear, 예, 이렇게 테이핑을 일 차적으로 하고요. 예, 한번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 테이핑은 옆으로 오셔가지고 세로로, 예, 정중선이죠. 예, 센터 포인트에서 백 포인트 쪽을 향해서 정중앙에서 그대로 내려가시면 돼요. 내려가셔가지고 요 앞에 라인까지. 예, 비닐 밖으로 나가버리면, 테이프가 비닐 밖으로 나가버리면 고객의 피부에 닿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 불결한 부분이 좀 있겠죠. 그 다음에 아, 앞으로 오셔가지고 앞쪽에서 예, 눈썹에서 약 이, 삼 센티미터 되는 위치 있죠. 이, 삼 센티미터 되는 위치에다가 그대로 대시고, 예, 뒤를 향해서 그대로 테이프가, 테이프의 면이 그대로만 이 두상에만 다 닿아주면요, 테이프의 끝 방향은 어디로 가냐면 이렇게 ear point 위쪽으로 올라와요. 요거 감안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뒤로 오셔가지고 백 포인트 라인에서 그대로 이 테이프의 면을 두상에 댄다고 보시면 바로 아까 앞에서 온 ear point 쪽으로 올려왔던 이 테이프의 끝이 서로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센터에서 예, 백으로 넘어간 이 테이프와 예, ear point, ear to ear로 간 테이프와 그 다음에 앞에 라운드에서 온 테이프와 백에서 앞쪽으로 간 이 테이프가 모두가 다 만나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제 만난 상태에서 테이프를 이제 바르는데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테이프의 힘입니다. 테이프를 누르는 힘이 되게 중요한데요. 고정시킬 때는 좀 꽉꽉 눌러서 내가 있는 힘을 다해서 눌러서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탈부착식일 경우, 특히 클립일 경우에는 얘네들 너무 세게 눌러버리면 나중에 견인성이 형성될 수 있는 여지가 좀 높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감안을 해서 테이핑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옆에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옆 사이드 이제 보여드리는데, 테이프가 이제 지금 ear to ear로 한번 붙었죠. 그러면 여기에서 테이프와 테이프가 이분의 일씩 겹치게끔, 이분의 일씩 겹치게끔 해서 그대로 이렇게, 음, 아까 뒤에 이제 이 테이프를 붙이는 방법에서 지금은 마네킹이니까 이렇게 테이핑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탈모의 형태에 맞게끔 해서 탈모 라인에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탈모 라인에서 이, 삼 센티미터 더 밑으로 그려 이 테이핑을 하시면 돼요. 굳이 이 뒤에까지 다 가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테이프를 이분의 일씩 겹치게끔. 여기서 테이핑을 할 때 두상이 항상 둥글다라는 걸 우리가 인지를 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 테이프가 이 바깥쪽, 이 테이프의 한쪽 면이 우는 현상이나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항상 염두하셔갖고 테이프는 두상의 라운드에 맞춰서 예, 그대로 예, 진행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대로 예, 예. 뒤에 했으니까 이제 앞에 오셔가지고 앞에서 그대로 이렇게 이제 테이핑을 앞에 라인에 붙여놨던 테이프에까지 연결을 해 놓으시면 그대로 이제 테이프가 다 붙어 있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테이프가 이렇게 붙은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두피 마사지를 하듯이 두피를 지그시 눌러서 옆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그시 눌러서 깨끗하게 눌러주시면 이 지금 이 손으로 이렇게 눌러봤을 때 밀착감이 되게 강하게 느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테이프와 테이프가 붙어서 이런 틀을 하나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돼요. 이 작업이 일 차적으로 일 차 테이핑을 한 작업입니다. 그림 그리기 바로 전 단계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셨죠?